나의 진정한 도움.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 없고 나 스스로 살아갈 수 있다. 혼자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서 홀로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도움도 없이 우리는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편의점에서 먹을 것을 사 먹는 것 역시 누군가가 이미 만들어 놓은 것을 구매하여 섭취하는 것이므로 도움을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 누구도 이 땅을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며 서로를 돕는 이웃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개인주의에 빠져 살아가는 것은 마치 주변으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기만 하는 이기적인 모습인 것입니다. 이러한 이기적인 모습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서로 도움을 주고 받아야 하는 필연적인 존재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면 질문해 봅시다. 나는 오늘 나의 영혼을 공격하기 위해 일어나는 행악자들과 맞서 싸울 힘이 없음을 깨닫나요? 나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의 도우심이 정말 필요한 사람이 맞습니까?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하여 그의 역사하심과 주관하심, 우리를 사랑하심을 깨닫지 못하도록 오늘도 일하고 있는 죄의 권세에 대한 문제의식이 없다면 우리는 참된 도움을 구할 필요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영적 위협을 보는 우리는 드디어 나의 진정한 도움을 갈망하게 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나의 영혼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유일한 도움이신 하나님을 소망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 안에 소망 있네. 내 빛과 힘 나의 노래, 환난 중에 도우시는 주 나의 견고한 반석, 크신 사랑 크신 평화, 두려움에서 날 건지네. 내 위로자 내 모든 것 주 사랑 안에 서리라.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되셨네. 주 사랑과 그 공의로 세상을 구원하셨네. 십자가에 주 살리사 그 진노를 거두셨네. 내 모든 죄 담당하신 주 은혜 안에 살리라. 죽임당한 세상의 빛 어둠 속에 누이셨네. 영광스런 그의 날에 무덤에서 부활했네. 승리하신 우리 주님 원수들을 물리쳤네. 나 주의 것, 주 나의 것, 주 보혈 안에 살리라. 주 예수의 능력으로 내 속에 두려움 없네. 나의 사는 모든 순간 주께서 다스리시네. 어느 것도 주 손에서 날 빼앗지 못하리라. 주 오실 날 기다리며 주 능력 안에 서리라. 어느 것도 주 손에서 날 빼앗지 못하리라. 주 오실 날 기다리며 주 능력 안에 서리라. 주 오실 날 기다리며 주 능력 안에 서리라.